어이구,
안 돼.
어이구.
재미있어 이게? 악어 같다, 악어.
어이구, 어이구, 쎄. 어이구.
어이구. 이놈이 70일 된 골든 리트리버라고 합니다. 굉장히 영리한 개라고 하고요. 족보가 있는 개라고 합니다. 지금은 이렇게 아주 양순한데 원래 아주 양순하대요. 공격할 줄도 모르고 또 자기보다 작은 강아지들하고 잘 놀아주기도 한대요. 한번 이렇게 발로 차도 무지개 덤지도 않아요. 깽깽거리도 않고 이런답니다. 이놈아, 자, 이렇게 순응해 이렇게. 근데 이놈이 빅독이라고 해서 엄청 크대요. 지금은 좀 냄새가 노린내가 나가지고 아주 그냥 집안에 온갖 노린내 투성입니다. 예. 예.
옳지, 옳지, 잘한다.
<laughs> 이게 전부예요. 얘 표정이. 지금 놓지를 않고 물고.
얘가 힘이 금방 빠지네. 지쳐, 금방 지쳐. 얘가.
이놈은 계속 놀아달랍니다. 놀아달라. 놀아달라고.
이 감기 나은 거 같은데? 기침 안 하는 거 보니까. 바닥 미끄러워서 땀을 터져야.
도발을 해보는 거예요.
도발할 때 어떤 반응이 오나 보려고 지금 세게 좀 해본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물지는 않아요. 세게 <laughs> 세게 반응이 어떨지. 에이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